자, 그러면 네 번째 뉴스는 어떤 건가요?
네, 코로나 이야기를 좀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요.
네. 네.
이제 저번 주도 그렇고 이번 주도 그렇고 식당이나 카페나 이런 데서 이제 조금씩 풀려 나가고 있잖아요.
음. 음.
혹시 카페나 뭐 식당 가신 적 있으세요?
전 안 갔는데 오늘 회사를 갔는데 옛날이랑 똑같았죠.
네, 네. 똑같죠.
예, 물론 사회적 거리를 다 두긴 하지만
네, 네,
음.
너무나 뭐 전혀 불편함과 거리낌 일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예.
알렉스님은 어땠, 어떠셨어요?
저는 그 지난 주말에 그 스트라스필드랑 그리고 타롱가주를 갔다 왔어요.
음.
아, 타롱가주.
이 와중에 네.
네네네네.
어,
그 동물들의 사회적 거리는 어떻든가요?
네, 그랬습니다. 아, 타롱가주에 가니까 음, 사회적 거리가 없어요.
음. 애들이?
네.
예, 사- 애들이기 때문에 가니까 다 커플은 저밖에 없- 저희밖에 없고
<laughs>
어,
다 부모님들이 이제 프램 몰고 오- 오신 분들이라
예.
어,
가지고 뭐 아이들은 막 뛰어다니기 바쁘고 어머님들은 다크서클 내려오셔가지고
음.
어,
<laughs> 네.
아, 힘들어하시고 스트라필드 가니까 제가 뭐 호주에서 산 처음 본 광경을 볼 만큼 엄청난 많은 사람들이
음.
음.
스트라필드 와가지고 저녁 시간에 저녁을 먹고 그래가지고 식당마다 줄 안 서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어, 그래요? 음.
식당 안에 들어가면 자기의 이제 컨택 넘버나 이런 걸 이제 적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는 업체들도 꽤 있는 것 같고,
음. 음.
음, 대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좀 문제가 좀, 어, 있다.
음. 그죠.
근데 특히 한인들이 더 심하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가 다른 그 베트남 식당이나 이런 데 가서도 먹고 이탈리아 식당 가서도 먹어봤는데 거기는 다 그런 거 체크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좀 그런 좀 노력이 좀 필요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제가 그 고직순 편집인님과 전화 인터뷰를 했는데 주말에 한식당 갔는데 깜짝 놀랐다고.
네네. 네.
왜냐하면 테이블마다 일단 꽉 차 있고 사회적 거리가 전혀 지켜지지 않아서 오히려 부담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네. 꽉 차 있고, 예, 맞아요. 음.
음,
본인이 들면 밥 먹으면서 혹시 단체로 다 벌금 맞아서 예, 이 식당 이 업주가 큰 벌금 맞는 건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
저도 그 생각을 했었어요. 예. 네네.
그리고 여기서 무슨 문제 있으면 어떡하나 이런
음,
네.
걱정이 좀 들었다라는 얘기를 해서 저도 공감했어요.
음. 음. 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제 좀 이야기하고 있는 게 새롭고 위험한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 지금 시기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러니까 전 세계적 판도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네, 판도가 그렇죠.
네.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은 어, 이와 관련돼서 사람들이 봉쇄 조치에 지쳐가고 있고 각국 정부가 경제활동을 재개하려고 함에 따라서 감염 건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음. 음. 음.
근데 지금 한국과 호주가 지금 뭐 확진자 수가 별로 없다 보니까 우리한테는 크게 이제 염려되지도 않고 피부로 와닿지도 않지만 어, 세계적으로 이 차 대유행이 되고 있는 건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예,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음,
네.
그래프 보면서 통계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팔백팔십사만 사천 명. 그래서 지금 확진자 그래프를 봤을 때 이게
계속 늘고 있어요.
예, 예, 꾸준히 늘고 있고, 그 대신 이 치명률, 예, 예, 예.
네. 네, 그거는 좀 줄고 있고.
그래서 이제 국가별로 보면 당연히 이제 미국 먼저, 이게 순위대로 되어 있습니다. 일 위가 미국, 이 위가 브라질, 러시아, 인도, 뭐 영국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육 위가 페루, 남미가 이렇게 해서 또 치고 올라오는 거. 미국이 저번 주에 이야기했을 때보다 더 심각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이 확진자 수가 그래프가 예, 이렇게 해서 뛰었어요.
네.
저번 주에 이야기할 때 저저 그러니까 오월달 중순부터 말까지 해가지고 확진자 수가 만여 명으로 조금 잠잠해지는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저번 주 이만 명으로 뛰어서 이제 깜짝 놀랐는데
음. 음.
음,
어, 어제 엊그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삼만 명대로 뛰었어요.
어.
예. 저번 주에 이백만 약간 넘었었는데 이제 이백이십사만 명이 됐죠.
네. 어쩜 좋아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면
네.
브라질까지 보죠. 여기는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 이 확진자 수가 오만 명대예요. 예.
하루 확진자가.
하루 확진자 수가 오만 명대입니다. 그래서 이거 여기도 저번 주인가가 삼만 명 돼서 어, 깜짝 놀랐는데 여기는 오만 명대로 갑자기 해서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어요.
어쩜 좋아요. 음. 네. 음.
여기도 백만 명이 넘었고 사망자도 오만 명.
정말 나중에 출발했는데 남미는.
네.
그러게요.
네.
러시아는 꾸준하게 가고는 있는데 조금씩 줄고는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프상으로 봤을 때는 그대로고요.
음. 네.
인도도 어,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인도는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예, 인도도 계속해서 늘고 있고요.
음.
예. 구글에 가서 더블유에이치오 치시면 예, 여기 그래프 보실 수 있으니까 예, 관심 있으시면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음.
음,
아차 한순간 많이 늘었어요.
음,
통계 좀 약간 좀 게을리했더니 <laughs> 글쎄, 그러니까 전 세계 사망자가 저렇게 많다면 곧 백만이 되는 건 아닌가 걱정이 많.
네, 그러게요. 네. 이게 브라질 자체는 이 국가적인 봉쇄령 자체가 지금은 없고요.
음, 음, 네.
어, 각 주나 도시마다 각자 알아서 하게끔 하고 있어요.
음,
이 브라질 대통령이 어, 이거 그냥 날씨 더워지면 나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트럼프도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음, 음,
방치하다시피 하고 있어서 어, 문제가 되고 있고 특히나 원주민이나 빈곤층을 중심으로 해서 급속하게 퍼지고 있어서 의료 시스템의 접근이나 이런 걸 바랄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독일도 그렇고 이제 스페인도 그렇고 미국이 코로나를 포기한 거 아니냐 이런 언론 기사들이 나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독일의 한 공영방송은 제목으로 이제 미국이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싸움을 포기했는가라는 사설의 제목으로 해서 미국의 이 사태를 심각하게 다뤘고요.
음,
스위스의 한 신문도 예, 미국의 코로나십구 확, 확진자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는데 아무런 조치를 하고 있지 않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다시 폐쇄는 없다라는 입장만 고수하고 있다.
음.
뭐 이런 식으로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코로나십구를 스페인 독감과 비교를 많이 하는데요.
네.
음.
근데 아직도 많이 하나요?
네, 지금도 많이 합니다.
네.
아, 인류 최대 재앙이던 스페인 독감은 세 차례 유행 파동을 보였습니다.
음. 음.
그 천구백십팔 년 봄에 유럽에서만 시작했고, 그 이후에 이제 구월부터 십일월 사이에 이제 세계적인 이 차 유행으로 이제 번졌고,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 초에 삼 차 유행을 거치면서 이제 끝났는데요.
네. 음. 음. 네.
이 차 유행의 규모는 일 차의 다섯 배 이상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사망자 수는 총 오천만에서 일억 명으로 추정하고 있고요.
네.
당시에. 그래서 이게 일 차 세계대전 당시에 사망자 수의 두 배에서 네 배 정도 달하는데, 한반도도 역시 피해갈 수가 없어서 한 십사만 명 정도가 이제 희생됐었다.
네.
뭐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어요.
음.
세 가지 그래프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코로나십구가 어떻게 퍼질까를 이제 판단할 때.
네.
그래서 어, 첫 번째 그래프는 이게 폴 피크라 그래가지고 가을에 대유행을 할 것으로 예상하는, 예, 그래프입니다.
네. 아. 네.
보시면 여기가 이제 가을이고요. 그 다음부터 다시 다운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려질 건데, 이 그래프가 어, 스페인 독감 그래프랑 이제 비슷하게, 예, 만든 거고,
네. 음. 음. 네.
이 차 유행 때가 더 크게 더, 더
네,
음. 스페인이
하는 거네요.
그쵸.
다섯 배가 더 커졌다고
음,
예, 그런 것처럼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건데요.
하니까 그런 것처럼. 음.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가을 대유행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어, 가을과 겨울에 최초 발생 때보다 더 많은 감염자와 사망자를 양산하는 이 차 웨이브의 이제 그래프 형태고요.
음. 음.
두 번째를 보면, 예, 계속해서 줄었다가 늘었다 줄었다가 늘었다 하는 그래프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음. 네.
어, 이런 그래프로 될 수도 있다라는 두 번째 형태인데요.
네.
이게 방역 조치가 잘 이뤄져서, 어, 대유행이 만약에 이제 가을 대유행이 찾아오지 않으면 그 다음에 이제 조금 풀어지면서 다시 유행이 오고,
음. 음. 음.
음.
다시 뭐 봉쇄를 해가지고, 어, 수그러 들었다가 또 풀어지면 또 하고 뭐 이런 게 계속해서 반복될 수도 있다.
음.
이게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동안 계속해서 반복될 수도 있지 않겠냐라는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럼 결국엔 저거를 저 그 그래프를 막으려면은 백신이 나와야지 된단 말이네요.
그렇죠. 근데 이 백신과 치료제와 관련돼서는 초창기 때는 좀 긍정적인 뉴스들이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예.
음. 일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뭐, 네. 얼마 전에는 이야기를 하긴 했었어요. 영국이었나 뭐 이렇게 치료제를 어, 정식으로
음.
음,
등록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대부분 안 믿는 분위기죠.
음.
왜냐하면 그거 이제 치료제나 백신을 만들었을 때
음,
음.
주가가 엄청 상승할 거고 또 국가적 이익이 나오니까 그걸 서둘러 만들고 싶어하는 기업들이나 국가들이 있어서 일단은 들이밀고 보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다 이제 이제는 불신감에 그런 것과 관련돼서 다 믿지 않고 뭐 이렇게 되는 분위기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더블유에이치오조차도 기본적으로 일 년 반에서 이 년은 걸린다, 제조하려면 이렇게 이야기했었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 점점 늘어나.
전에 뭐 빠르면 팔 개월 그랬었는데
뭐 구 개월, 팔
네.
뭐.
개월, 일 년 하다가 이제 뭐.
네.
네.
<laughs>
세 번째 그래프는 그나마 이제 희망적인 시나리오인데요.
네.
네, 슬로우 번이라는 그 느린 불길 뭐 이런 건데요.
음.
음.
이게서 이제 점점점 내려가는 이제 그래프입니다. 예, 물론 이제 굴곡은 있지만 점차적으로 내려가는,
음. 그 슬로우 번은 보니까 예전보다 더 심한 유행은 없다라는 거가 좀 차이점인 것 같네요.
네, 네, 확산과 진화가 반복은 되지만 그래도 천천히, 어, 줄어들 것이다 라는 건데, 이게 희망적이기는 한데 지금 이 차 대유행이 지금 번지고 있는 시점이라서 이 세 번째 그래프는 맞지 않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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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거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미 맞지 않은.
음.
네.
<laughs>
<laughs> 아, 아, 안타깝지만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아, 근데 이런 그래프는 어디서 가져오시나요, 이 피디님? 놀라운데? 예.
네.
근데 어떤 시나리오를 보든 음, 코로나가 앞으로 한 몇 년 동안은 같이 갈 거라는
음. 끝이라는 건 없어. 음.
네.
저희 생각과 함께 할 거라는 그 불길한 예감이 현실로
네.
음.
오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썩 좋지는 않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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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잠깐만 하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어떤 거요?
도대체, 예, 옛, 그, 아, 이천이십이 년 일월까지로 나와 있네요. 기분이 많이 나쁩니다.
네. 네. <laughs> 네.
<laughs> 향후 일 년이 넘게.
그러게요.
네.
뭐야, 지금. 일 년 반 이상이네.
네. 이렇게 뛰었다가 이렇게 가는 거죠.
음.
네.
와이축이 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서 삼월 정도로 예, 보여지는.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그럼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